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소음심경, 심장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는데요. 우리가 심장은 우리 몸에 내 주먹만한 크기의 이 심장이 내 몸에 이 혈액순환을 돌려주는 하나의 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장은 보편적으로 그 정도 이 심장을 생각하는데, 심장, 우리가 심장의 자세한 기능과 또 어떤 질병이 있고 또 우리 정신적으로도 어떤 작용을 일으키는지 심장에 대해서 정밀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대략 심장이 어떤 작용을 하고 어떤 그런 것을 자세히 알아야 또 심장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 원인을 알아서 어떻게 치료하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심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음심경, 이 심장은 군주지관의 장기로 혈액 운행과 맥박 조절 그리고 영혼을 주관하는 작용을 합니다. 주관하는 심리는 기쁨이고 다스리는 액체는 땀이고 기가 모이는 장소는 맥이고 얼굴의 상태가 나타나고 담당하는 구멍은 혀입니다. 고대 황제내경에 보면 심주혈맥 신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혈은 혈액을 말하고 맥은 혈관, 심장을 의미하고 신명이란 심리 상태를 말합니다. 심주혈맥은 혈액이 혈관 내에서 잘 돌게 하고 심장이 잘 뛰게 하는 것입니다. 심장은 모든 영혼을 주관하는 중요한 장기로서 정신 심리에 이상이 있으면 심장 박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과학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미세한 심장을 이용한 검사도 거짓말 탐지기를 이 심장의 움직임을 보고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읽어내는 것이 거짓말 탐지기입니다.
혈액이 혈관을 통과함으로 심장에 이상이 있으면 혈관에 그 증상이 나타납니다. 과도하게 신경을 많이 쓰면 심장에 영향을 미쳐 심리상의 이상을 초래하여 비실비실 웃게 됩니다. 얼굴에 병변의 상태가 나타난다는 것은 혈액의 상태와 순환을 의미합니다. 혈액상 문제가 있거나 순환의 장애가 있으면 얼굴색의 변화가 있습니다. 고대에는 심장의 신명작용에 대한 현대의 뇌활동으로 인식하였습니다. 넓은, 넓은 의미에서는 인체의 모든 기능과 사유 능력을 심장에서 관할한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심장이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기 때문으로 분석합니다. 즉, 혈액순환 부전이 있으면 바로 빈혈 증상이 유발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신심리 분야의 이상은 교감신경의 변화가 심장 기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렇게 인식을 했을 것입니다. 심장이 혈을 주관하는 신경에 부교감 신경섬유가 혼합되어 있으므로 억제됩니다. 그러므로 혀의 운동이 억제되어 혀가 굳어 언어 장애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행에서 화생토, 화가 토를 낳는다는 것은 화인 심장이 건강해야 토인 비위장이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심장에 병변이 있으면 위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장은 인간의 모든 심리를 주관하기 때문에 심리상의 문제가 위장 장애가 발생합니다. 우리가 화가 나거나 어떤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밥맛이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되고 하는 이런 심리적인 것이 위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즉 식욕 부진, 구토, 위경련 등입니다. 또한 심근경색이나 협심, 협심증이 발병하여도 위장장애가 출혈할 수 있습니다. 화극금이 되어 심장의 열이 폐로 극하면 폐의 음이 부족하게 됩니다. 폐는 신장의 어머니이므로 폐의 음기가 부족하면 심장을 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폐와 대장은 표리 관계의 장기로서 상호 영향을 미칩니다. 폐가 심장의 열로 건조하게 되면 대장에 영향을 미쳐 변비나 치질, 치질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심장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혈을 주관합니다. 우리 온몸에 피를 돌려주고요. 또 우리 몸에 열을 관장합니다. 열을 내주고 또 혈을 주관하는데 심장이 안 좋으면 혀의 색깔이 변하고요. 이 심장은 화하기 때문에 여름을 관장하고 또 기쁨을 주관합니다. 그래서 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항상 그렇게 기쁜 것 같이 희죽희죽 웃는 그런 증상도 나오고요. 이, 이 기쁨하고 기쁨을 주관하는 장기고요. 또 땀을 관장하는데 심장이 약해, 약하신 분들이 식은땀을 많이 흘리기, 흘립니다. 또 쓴맛을 좋아하는 것은 심장이 쓴맛을 많이 예, 잡수시게 되면은 심장을 많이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남쪽을 관장하는 것은 심장은 화기 때문에 여름은, 여름이 뜨거운 여름은 더운 계절이기 때문에 심장을 나타나고요. 또 붉은색을 관장하고 심장이 튼튼하고 그런 사람들은 이 화가 발달한 사람들이 A가 바르고 그렇습니다. 또 기장을 관장한다는 것은 기장이라는 팥에서 나는 곡식이 있는데 그 기장이 심장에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질병의 원인과 증상은, 원인은 과도한 상심, 너무 걱정한다든가 또 이런 그 마음을 너무 많이 쓰고 화를 낸다든가 그런 마음을 많이 쓰는 데서 그 원인이 있고요. 또 선천적으로 신체가 허약한 것에 있습니다. 또 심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난 증상은 몸의 변화, 혀의 상태, 얼굴색을 통해 평소 심장 이상이 있는지 알 수 있다.
얼굴이 술 먹은 사람같이 항상 붉은 사람은 심장이 열이 있고 심장이 좋지 않은 상태고요. 또 만약 문제가 있는 것으로 의심된다면 손가락 끝부분 십선혈에서 사혈하고 서둘러 의사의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이 손끝은 어디 혈을 정하는 것보다 손끝 부분에서 삼능침으로 찔러 피 한두 방울씩을 빼, 빼주고 일일구를 요청을 하든지 그렇게 위급한 상황이 아니면 병원에 가서 심장 검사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몸의 변화는 월경량이, 심장이 약해졌을 때 월경량이 감소되고 유방 쪽에 압통이 오고 성욕이 감토되고, 감퇴되고 이마와 턱에 난 여드름은 심장에 열이 많다는 뜻입니다. 또 혀의 상태는 혀끝이 붉고 입과 혀가 헐거나 색이 붉으면 심장에 열이 많다는 뜻입니다. 다만 월경일 기준 사흘 전부터 월경 중에는 평소보다 혀가 더 붉음으로 이 경우는 제외됩니다. 혀가 색깔이 얕아졌거나 색이 엷어졌다면 난소 기능이 악화된, 약화된 것입니다. 또 얼굴에 생기가 돌고 윤기가 흐르면 심장의 기운이 왕성하고 피가 잘 돌아 심장이 매우 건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얼굴에 핏기가 없으면 심장의 기운이 부족하거나 기혈이 허한 것입니다. 만약 얼굴빛이 푸르스름하다면 몸의 혈적, 담을 말합니다. 담. 기가 거슬러 올라 피가 가득 차거나 외상으로 어혈이 몰려서 생긴 적치, 적치를 말하죠. 이 혈적이라는 것이. 에, 이 혈적이 심각하다는, 에, 이게, 에, 담이 많이 있어서 어, 순환이 잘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에 에, 이 얼굴색이 순환이 잘 안 돼서 푸르스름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또 가슴이 조이고 아프면서 어지러우면 먼저 열 손가락 끝을 따서 피를 한 방울씩 사혈하고 병원을 가서 의사, 의사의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우리 몸이 문제가 있을 때 손가락에서 한 번씩 가끔 사혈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예방법이고 구급법이므로 그런 것은 가끔 한 번씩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심장, 심장하고 소장은 표리관계인데요. 둘이 같이 같은 작용을 서로 나눠서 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심장과 소장은 장부의 소장이고 심장은 심장이 장이고 소장이 부에서 이렇게 부이기 때문에 하나의 둘이는 하나의 팀워크이고 <clears throat> 표리관계입니다. 심소장에서는 정신 증세를 알아보, 알아보겠는데요. 심장이 희죽희죽 웃고 옷을 벗으며 얼굴과 몸에 붉은색을 띠며 실현했을 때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그것은 쓴맛을 있는 이런 음식을 꾸준히 먹여주면은 증상이 좋아지고요. 대개 이렇게 이런 증상이 오면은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하는데, 물론 꼭 미쳤, 정신이 그럴 때 정신인마의 문제가 와서 그러는지 아는데, 심장에서도 그런 정신을 작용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심장이 안 좋을 때는 욕을 잘하고 정신이 흐리며 헛소리를 하고요. 별것도 아닌데 웃음이 절로 나오고 안 그칩니다. 무엇에 흘린 듯, 홀린 듯이 멍하고 신경 과민, 두려움, 근심, 걱정, 불안감, 공포증, 노이로제, 극도 우울증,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횡설수설하고 이런 정신상, 정신적으로 이런 문제가 오고요. 또 소장에서는 조용히 미친 사람, 우울증, 우울증은 그래서 우울증이 마음의 감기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런 마음을 심장의 심포에서 마음 작용을 한다는 우리가 또 혈이 심포혈이 혈이 있죠. 심포혈에 대해서는 또 다시 공부하겠는데, 이런 이 심장이나 소장에서 이런 증세가 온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가위눌림, 소장이 안 좋을 때 이런 현상이 오고, 무서운 꿈, 또 헛것이 보이고 비잉의 공포증, 아, 이것은 뭐 무당 찾아가서 고치고 정신과에 가서 고치고 그것보다는 소장에 좋은 음식, 또 소장도 청소도 해주고, 에, 이런 쪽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 이런 것은 자, 자연히 없어지고, 또 치료도, 어, 꼭 병원에 안 가도 좋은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자, 수소음 심경의 이 오행혈 중에서 소충혈을 알아보겠는데요. 소충혈은 우리 새끼손가락 안쪽, 안쪽에 손톱 끝 각진 곳에, 각진 곳에서 한 일, 이 밀리미터 떨어진 곳이 소충혈이 되겠습니다. 자, 소충혈은 어느 때 쓰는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끼 손가락의 손톱 뿌리의 부분 안쪽에 있는 소충혈은 심계, 심통, 전광 등에 효과적입니다. 정신을 맑게 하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기능을 하며 갑작스러운 공황장애 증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눈밑이 자주 떨리고 사소한 일에도 잘 놀라며 시도 때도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는 여성이라면 날마다 소충혈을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자극을 주면은 좋아집니다. 또 심장이 튼튼해지고 담력이 커지며 눈밑이 떨리는 증상이 개선됩니다. 인사불성, 아, 우리가 기절을 했다든지 했을 때 쓰는 이 소충혈은 손가락 끝이나 발끝에 있는 혈들은 모든 혈들이 구급혈로 쓰고 있습니다. 또 인두통, 흉통, 혀가 아픈 것, 입 안에 열이 나는 것, 목구멍에서 신물이 넘어오는 것, 손바닥이 뜨거운 것, 심장이 아픈 것, 담이 있어서 가슴이 답답한 것, 슬프고 두려워하면서 자주 놀라는 것, 또 손에 손, 팔꿈치, 겨드랑이가 오그라들고 아픈 것, 몸에 불이 난 듯이 열이 나는 것, 간질로 거품을 토하는 것을 치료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소충혈을 지압을 해주거나 또 침이나 뜸, 뜸을 떠줘도 되고요. 또 이 뼈 쪽은 도구로 그 소충혈을 자주 눌러줘도 되고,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틈틈이 소충혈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은 효과를 볼 것입니다. 자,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